요즘 사람들 말이오, 아직도 돼지 꿈 하나 꿨다고 해서 내일 당장 인생이 뒤바뀌고 천지가 개벽할 것이라 믿고들 있소? 아니면 조상님이 나타나서 로또 번호라도 불러줘야 그것이 참된 길몽이라 생각하며 잠에서 깨어 아쉬워들 하고 있소? 내 오늘 그 어리석은 생각의 틀을 확 깨주려고 이 자리에 앉았소. 돼지 꿈이 틀렸다는 말이 아니오. 그 꿈은 예나 지금이나 복을 상징하는 것은 맞소. 다만 지금 사람들의 인생은 그 100년 전 방식으로는 도무지 풀리지가 않는다는 것이 문제란 말이오. 세상이 바뀌고 사람 사는 모양새가 통째로 뒤집혔는데 어찌하여 꿈 해석만은 저기 구한말 시대나 보릿고개 시절에 머물러 있단 말이오. 그러니 복이 머리 위를 지나가도 그것이 복인 줄 모르고 발로 차버리는 것이오. 복이 자꾸 빗나가는 이유는 당신들의 영이 탁해서가 아니라 당신들의 기준이 낡았기 때문임을 알아야 하오. 당신들 인생이 왜 자꾸 꼬이는 줄 아시오? 신령님이 길을 보여줘도 당신들이 100년 전 지도를 들고 길을 찾고 있으니 목적지가 나올 리가 있겠소? 자, 내 오늘 선언하겠소. 길몽과 흉몽은 정해진 답안지가 아니오. 그것은 시대의 흐름을 타고 변하는 유동적인 신호란 말이오. 100년 전 사람과 지금 사람의 소망이 같은 줄 아시오? 꿈이 달라진 것이 아니오. 사람들이 무엇을 소중히 여기고 무엇을 붙잡고 사느냐, 그 마음의 무게중심이 달라졌을 뿐이란 말이오. 옛날에는 쌀독에 쌀이 가득하면 그것이 최고의 행복이었으나 지금 사람들은 통장에 찍힌 숫자보다 내 마음의 평안이나 무너진 인간관계의 회복을 더 갈구하기도 하지 않소? 그러니 신령님들이 보여주는 상징도 그에 맞춰 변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요. 꿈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무의식의 반영이자 신의 계시인데 그 신의 언어가 현대어로 바뀌었다는 것을 당신들은 왜 모르냔 말이오. 자, 100년 전 사람들이 믿었던 그 길몽들을 한번 아주 구체적으로 떠올려 보시오. 그때는 돼지가 꿈에 나오면 온 마을이 잔치 분위기였소. 왜 그랬겠소? 돼지는 곧 다산과 풍요의 상징이었고 그것을 팔면 큰 돈이 되었기 때문이오. 그 시절 돼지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금고였소. 소는 또 어떻소? 소 한 마리가 집안의 기둥이고 재산의 전부이며 자식 대학 보낼 밑천이 되던 시절이었소. 논밭에 곡식이 누렇게 익어가는 꿈이나 우물물이 넘쳐 흐르는 꿈, 혹은 하늘에 해와 달이 두 개씩 뜨거나 용이 승천하는 꿈들을 최고의 길몽으로 쳤단 말이오. 왜냐하면 그 시절엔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가 인생의 전부였기 때문이요. 땅이 있어야 살 수 있었고 소 한 마리가 내 노동력을 대신해 주었으며 우물은 마을 전체의 생명줄이었소. 무엇을 가졌느냐, 얼마나 내 손에 쥐었느냐가 곧 복의 척도였단 말이오. 그때는 정적인 복의 시대였소. 내가 가진 것을 지키고 불리는 것이 곧 길몽의 시작이자 끝이었단 말이오. 그런데 말이오, 요즘 사람들 꿈속에 논밭이 자주 나옵니까? 아니면 우물물을 깃는 꿈을 자주 꾸시오? 아마 평생에 한번 꿀까 말까 할 것이오. 이상한 게 아니오. 당신들의 일상에 논이 없고 소가 없는데 어찌 꿈에 나타나겠소? 요즘 사람들은 집을 걱정하고 계약을 고민하며 시험 합격에 목을 메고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밤잠을 설친단 말이오. 당신들의 뇌와 영혼은 온통 아파트 평수, 연봉 협상, 자격증 시험, 그리고 SNS에서의 평판 같은 것들로 가득 차 있는데 신령님이 어찌 소나 돼지를 보내겠소?
요즘은 소 대신 자동차가 나오고 논밭 대신 주식 계좌나 부동산 등기권리증이 상징으로 나오는 시대란 말이오. 꿈의 소재가 그쪽으로 흐르는 것은 당연한 이치요. 이제는 무엇을 가졌느냐보다 내 앞길이 어떻게 뚫리느냐, 즉 동적인 흐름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되었단 말이오. 내가 말하는 현대적인 길몽은 화려한 금은 보화가 쏟아지는 꿈이 아니오. 오히려 아주 일상적이고 사소해 보이지만 내 삶에 막힌 혀를 뚫어주는 꿈들이 진짜 길몽이오. 예를 들어보겠소. 집 계약서에 도장을 아주 선명하게 찍는 꿈을 꿨다면 그것은 문서운이 들어오는 아주 강한 길몽이오. 내 집 마련의 꿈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 큰 계약을 성사시킬 전조일 수도 있소. 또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흔들림 없이 내가 원하는 층까지 막힘없이 쭉 올라가는 꿈은 내 사회적 위치가 급상승할 징조란 말이오. 반대로 엘리베이터가 추락하거나 멈추는 꿈은 현재의 불안감을 나타내지만 끝까지 올라가 문이 열린다면 그것은 승진이나 합격의 명백한 신호요. 길을 헤매다가 갑자기 밝은 빛이 보이면서 출구를 찾는 꿈은 방황하던 사업이나 학업에서 돌파구를 찾는 신호요. 깨진 휴대폰이 갑자기 다시 켜지거나 어질러진 방을 내 손으로 깨끗하게 정리하는 꿈은 엉망이 된 내 인생의 질서가 바로 잡힌다는 뜻이오. 여기서 내가 현대적인 길몽의 사례를 더 들려주겠소. 당신들이 놓치기 쉬운 것들이니 잘 들어보시오. 첫째, 꽉 막힌 도로에서 내 차만 뻥 뚫린 길로 빠져나가는 꿈은 경쟁자들을 제치고 독보적인 성과를 낼 징조요. 남들은 정체되어 있을 때 당신만 속도를 낸다는 의미지. 둘째, 유명 연예인이나 정치인이 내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주며 악수를 하는 꿈은 내 명예가 높아지고 누군가의 강력한 지지를 받게 될 꿈이요. 그 인물이 상징하는 권위가 내게 이식되는 것이니 아주 길하오. 셋째, 흙탕물이 아니라 아주 맑고 투명한 수영장에서 혼자 여유롭게 수영하는 꿈은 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건강이 회복됨을 의미하오. 물의 흐름이 부드러울수록 당신의 운세도 순탄해질 것이오. 넷째, 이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 이가 돋아나거나 입안의 이물질을 다 뱉어내는 꿈은 새로운 기회가 오거나 나를 괴롭히던 구설수가 사라짐을 뜻하오. 다섯째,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데 무서운 게 아니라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볍게 착지하는 꿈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큰 도약을 할 징조요. 이것은 강한 담력을 가진 자에게 내리는 신의 선물이라 할 수 있소. 여섯째, 모르는 사람이 내게 아주 세련된 새 신발을 신겨주는 꿈은 나를 도와줄 귀인을 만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될 길몽이요. 신발은 곧 인생의 행보를 뜻하니 발에 딱 맞는 신발은 성공적인 행보를 보장하오. 일곱째, 고장난 시계가 갑자기 우렁차게 초침 소리를 내며 돌아가는 꿈은 멈춰있던 운의 흐름이 다시 시작됨을 알리는 신호요. 정체되었던 대금 결제나 막혔던 관계가 풀리기 시작할 것이요. 여덟째, 내 몸에서 빛이 나거나 옷이 아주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정장으로 바뀌어 있는 꿈은 신분 상승의 기회가 왔음을 뜻하오. 내적인 에너지의 충만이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지. 아홉째, 산더미처럼 쌓인 서류 뭉치를 단번에 정리해서 서랍 속에 넣는 꿈은 골치 아픈 법적 문제나 업무적 갈등이 해결될 꿈이오. 복잡한 현실의 매듭이 풀린다는 뜻이오. 열 번째, 낯선 외국 도시에서 길을 잃지 않고 지도를 보며 목적지에 정확히 도착하는 꿈은 새로운 분야로의 진출이 성공적일 것임을 암시하오. 요즘 길몽은 큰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내 삶에 막힌 부분이 풀리는 감각으로 다가온다는 것을 명심하시오. 자, 여기서 잠시 멈추고 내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해줄 테니 정신 똑바로 차리시오. 당신들 혹시 꿈에서 돌아가신 조상님이 슬픈 표정으로 당신을 바라보거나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리고 가는 꿈을 꿨소? 아니면 조상님이 당신의 머리를 쓰다듬는데 그 손길이 얼음처럼 차가웠던 적이 있소? 사람들은 이런 걸 그냥 개꿈이라고 치부해버리곤 하지만 사실 이것이야말로 당신 인생이 무너지기 직전의 마지막 경고일 수 있소. 꿈은 신령님이 당신에게 보내는 최후 통첩이란 말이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에도 당신의 운명은 벼랑 끝에 서 있을지 모르오. 내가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당신이 꾸는 그 길몽들이 사실은 독이 든 성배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오. 조상님이 나타나서 돈을 준다고 다 좋은 꿈인 줄 아오? 그 돈이 노잣돈인지 복채인지 당신들이 어떻게 구별할 거냔 말이오. 내 오늘 그 구별법까지 낱낱이 파헤쳐 줄 테니 어디 가지 말고 끝까지 들으시오. 당신들은 복을 그저 좋은 것, 달콤한 것이라고만 생각하오. 하지만 진짜 복은 때로는 매서운 회초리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오. 예컨대 꿈에서 내가 아주 심하게 앓다가 깨어났을 때 몸이 가뿐하다면 그것은 업장이 소멸되는 꿈이나 꿈속에서 병세가 깊어져 어둠 속으로 들어갔다면 그것은 건강이 적신호요. 또한 꿈에서 누군가와 치열하게 싸워 이겼다면 그것은 승리의 길몽이나 비겁하게 도망쳤다면 현실에서도 도망치게 될 것이오. 꿈은 당신의 영혼의 거울이오. 거울에 비친 당신의 모습이 당당한지 비굴한지를 보란 말이오. 조상님이 나타나서 하시는 말씀도 중요하지만 그 분위기와 기운을 읽어야 하오. 맑은 기운이면 복이요, 탁한 기운이면 환이라. 옛날에도 돈은 하루아침에 사라졌고 지금도 마찬가지요. 다만 복의 기준이 달라 보이는 진짜 이유는 사람들이 인생에서 가장 신경 쓰는 지점이 바뀌었기 때문이요. 옛날 사람들에게 복은 우리 가문이 땅을 지키고 자식들을 굶기지 않는 것이었소. 즉 집안 전체의 안위와 영속성이 중요했단 말이오. 하지만 지금은 어떻소? 지금은 오로지 나 자신의 성취, 나의 커리어, 나의 심리적 안정이 복의 기준이 되었소. 그래서 꿈의 상징이 땅이나 곡식에서 직장 상사와의 관계, 계약서의 문구 혹은 스마트폰의 작동 여부로 바뀐 것이오. 세상은 개인화되었고 꿈도 그에 맞춰 아주 개인적이고 세밀한 상징으로 변했소. 옛날 식해석으로는 지금 당신의 복을 잡아낼 수가 없단 말이오. 지금 당신의 꿈은 사회적 연결망과 정보의 흐름 속에서 작동하고 있소. 그 흐름을 타는 꿈을 꾸어야 진짜 길몽인 것이오. 그럼 요즘 꿈을 볼 때 도대체 뭘 기준으로 봐야 하느냐고 묻고 싶을 것이오. 내가 딱 세 가지만 알려주겠소. 이것만 기억하면 당신도 당신 꿈의 주인 노릇을 할 수 있소. 첫째, 꿈속에서 내 마음이 어땠는가를 보시오. 아무리 화려한 금반지를 손에 쥐었어도 꿈속에서 내 마음이 불안하고 누군가에게 들킬까봐 쫓기는 기분이었다면 그것은 결코 길몽이 아니오. 오히려 현실에서 탐욕 때문에 화를 입을 징조지. 반대로 허름한 골목길을 걷더라도 내 마음이 평온하고 햇살이 상쾌했다면 그것이 진짜 길몽이요. 둘째, 막혔는가 아니면 풀렸는가를 보시오. 문이 열리지 않아 쩔쩔맸는지 아니면 닫혀있던 창문이 활짝 열렸는지 수도꼭지에서 물이 콸콸 쏟아지는지가 중요하오. 흐름이 원활하면 운도 흐르는 법이오. 셋째, 정리되는 느낌이 있었는가를 보시오.
혼란스럽던 풍경이 순식간에 정돈되거나 더러운 것이 씻겨 내려가는 느낌을 받았다면 그것은 당신의 운세가 정화되고 있다는 증거요. 복잡한 인간관계나 금전적 얽힘이 해소될 것임을 암시하오. 요즘 길몽은 화려할 필요가 전혀 없소. 조금이라도 숨이 트이고 내 영혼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천기누설의 순간임을 알아야 하오. 많은 이들이 꿈을 미래를 맞히는 점쟁이의 도구로만 생각하오. 하지만 꿈은 미래를 맞히는 도구가 아니라 당신의 지금 인생이 어디서 꼬였는지 알려주는 정교한 신호등이요. 당신의 무의식이 혹은 당신을 지키는 수호신이 당신의 현실을 냉철하게 분석해서 이미지로 보여주는 것이란 말이오. 옛날 기준으로만 꿈을 보면 지금 당신의 인생은 계속 어긋나게 돼 있소. 100년 전의 잣대로 지금의 복을 재려고 하니 재산은 늘어도 마음은 가난하고 기회는 오는데 잡지를 못하는 것이오. 당신들이 꿈에서 찾는 로또 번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의 영혼이 지금 어디로 가고 싶어 하는지를 읽어내는 일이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소. 세상은 변했소. 사람도 변했고 그들이 꾸는 꿈도 변했소. 하지만 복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소. 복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고 우리가 그것을 알아봐 주기를 기다리고 있소. 다만 그 모양이 옛날처럼 커다란 돼지의 모습이 아니라 아주 작은 열쇠 하나 혹은 깨끗하게 닦인 안경 같은 모습으로 나타날 뿐이오. 당신의 꿈을 소홀히 하지 마시오. 그리고 그 꿈을 낡은 책자나 인터넷에 떠도는 흔한 해몽풀이에 가두지 마시오. 당신이 오늘 밤 꾸는 그 평범한 꿈 속에 당신의 내일을 바꿀 거대한 우주가 들어있을지도 모르니 말이오. 꿈을 기록하고 그 안의 감정을 복귀해보시오. 그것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것이오. 복은 그대로요. 다만 그 모양만 바뀌었을 뿐이란 말이오. 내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전했으니 부디 깨달음이 있기를 바라겠소. 꿈속에서 신령님을 만나든 조상님을 만나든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 메시지를 읽어낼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이오. 낡은 지혜를 버리고 새 시대의 눈으로 당신의 영혼을 들여다보시오. 그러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대박의 기회가 바로 당신 머리맡에 누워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오. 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소. 다음에도 더 서슬 퍼런 진실을 들고 올 테니 그때까지 당신들의 꿈길이 부디 평안하기를 빌겠소. 당신들의 밤이 단순히 잠드는 시간이 아니라 신과 대화하고 운명을 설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오. 세상 만물은 흐르고 변하는 법이오. 어제의 정답이 오늘의 오답이 되기도 하고 어제의 흉몽이 오늘의 길몽이 되기도 하오. 그것을 구별하는 눈을 가지는 것이 곧 도를 닦는 것이고 인생을 경영하는 법이오. 내가 전한 이 말들이 당신들의 가슴에 박혀서 막혔던 운명이 뚫리는 기폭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 복은 멀리 있지 않소. 당신이 믿는 그 마음 안에, 그리고 당신이 매일 밤 마주하는 그 신비로운 꿈의 조각들 속에 이미 숨어 있소. 자, 이제 눈을 감고 당신의 꿈을 다시 한번 복귀해 보시오. 그 안에서 당신을 부르는 신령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소? 내 말의 무게를 아는 자는 오늘부터 인생이 달라질 것이요. 그렇지 못한 자는 여전히 돼지 꿈만 기다리며 한숨 짓게 될 것이요. 선택은 당신들의 몫이요. 이제 긴 이야기를 다드려 하오. 내 목소리가 당신들의 귓가를 때리고 영혼을 흔들었다면 그것으로 족하오. 당신들이 꾸는 그 모든 꿈이 비록 남들에겐 사소해 보일지라도 당신에겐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나침반임을 잊지 마시오. 복은 그대로요 모양만 바뀌었을 뿐이라 이 한 문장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잠자리에 드시오. 그러면 오늘 밤 당신의 꿈에선 100년 전의 돼지가 아니라 당신의 인생을 진정으로 열어줄 현대의 빛이 비칠 것이오.
꿈이라는 것은 당신의 인생을 비추는 등불이니 그 불빛이 꺼지지 않도록 잘 보살피시오. 성불하시오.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이자면 꿈은 당신이 깨어있을 때의 삶과 연결되어 있소. 현실에서 덕을 쌓고 마음을 맑게 해야 꿈도 맑아지는 법이오. 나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꿈에서도 지옥을 보게 될 것이니 부디 평소에 행실도 바르게 하여 좋은 꿈, 길한 신호를 자주 받도록 노력하시오. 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거저 떨어지는 감나무의 감이 아니라 당신이 일군 밭에서 자라나는 열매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하오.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 이치만은 변하지 않았소. 이제 진짜로 물러가겠소. 당신들의 앞길에 늘 신령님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빌고 또 빌겠소. 자, 다시 한번 되새겨보시오. 당신의 꿈에 엘리베이터가 나왔소? 아니면 새 신발이 나왔소? 그것도 아니면 낯선 곳으로 가는 기차표가 나왔소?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운명이 당신에게 보내는 간절한 손짓임을 잊지 마시오. 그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오로지 당신의 용기에 달려있소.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의 꿈을 믿고 변화된 세상의 기준에 맞춰 당신의 복을 쟁취하시오. 그것이 해월이 당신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가르침이자 비법이오. 오늘 밤 그 비법이 당신의 꿈속에서 찬란하게 꽃피우길 바라오. 정말로 성불하시오.